안녕하세요. 3분 안양의 이연주입니다. 대학, 진로, 경력, 이 수많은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청년들. 안양시가 청년들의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나섰습니다. 청년이 묻고 현직자가 답하는 온라인 멘토링 올큐, 3분 안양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청년들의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안양시는 현직자 멘토링 서비스를 마련했습니다. 청소년, 청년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온라인 플랫폼 올큐인데요. 진로, 대학, 취업, 이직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고민을 상담하면 해당 분야의 현직자들이 직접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16세부터 39세까지 안양시에 거주하거나 관내 학교, 직장을 다니는 청소년, 청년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데요. 안양 청년광장에 접속하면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플랫폼을 통해서는 실무 취업 고민 상담 사례도 열람해 볼 수 있고 AI 자기소개서 분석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올큐는 청년들의 똑똑한 길잡이가 되어줄 텐데요. 멘토와 멘티의 상호작용을 통해 청년들이 많은 기회를 얻고 꿈을 이뤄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양예술공원이 더 밝고 안전한 환경으로 새롭게 조성됩니다. 시는 안양예술공원로의 가로등을 고효율 친환경 LED 가로등으로 교체하는 공사를 발주했는데요. 노후된 가로등 18본을 교체하고 조도가 낮은 구간에는 가로등 3본을 추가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공사는 올해 4월 중 마무리할 계획인데요. 주요 산책로와 도로가 이전보다 밝아지면서 보행 편의가 향상되고 야간의 차량 안전사고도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는 보행 환경이 취약한 지역을 중심으로 가로등과 보안등 교체 사업을 추진해 안전한 도시 환경을 조성해 나갈 계획인데요. 시민의 안전과 편의가 한층 높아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봄 하면 떠오르는 벚꽃. 벌써부터 개화 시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 봄 기운이 스며들며 벚꽃 몽우리도 서서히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올해는 꼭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개한 꽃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해 안양 충훈 벚꽃축제는 3월 30일과 31일 이틀간 진행되는데요. 충훈동 벚꽃길을 걸으며 따뜻한 봄 기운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유익한 안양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